가시거리가 안 나올 정도는 아닌데
1km 앞
안개가 굉장히 많이 꼈습니다.
1,100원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와서 이제 편의점을 들려서 이것저것 샀는데 뭐 만두를 비롯해서 삼각김밥 그리고 과자 뭐 이렇게 너무 많이 샀습니다. 사실 2만원 조금 넘게 샀어요. 이번에 이걸 챙기고 집에서 가방 무게를 쟀을 때 18kg가 나왔어요. 차에 있었던 의자 탑 세팅 끝났고 드디어 승선을 합니다. 거의 2시간 반 만에 타는 것 같네요.
잠시 후 덕적도에 도착하겠습니다.
풀소유. 짐이 굉장히 무거운데 덕적도 왔습니다. 시간표를 새로 뽑은 거 보니까 밧지름. 근데 점심시간 2시부터. 근데 지금 1시 8분. 그냥 1시간 기다릴 바에 걸어갑니다. 짐부터 정리를 해야겠다.
오랜만에 백패킹 트레킹을 하게 됐네요. 제 짐이 먹을 것까지 다 해서 한 25km 정도 될 거예요. 아, 좀 무겁긴 하다. 한 3km 정도 걸어야 되는데 한번 가볼게요. 경치 구경도 하고 긍정적으로 해보죠 뭐. 네, 갑시다. 올라왔는데 또 언덕이야. 또 언덕이야. 또. 아, 가다가 진짜 너무 힘들면 버스 타죠 뭐. 하체 운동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 뭐 길은 나쁘지 않아. 언덕인 거 빼고. 짐이 나빠요. 제 욕심의 무게입니다. 뭐 근데 견딜만 합니다. 하체가 지금 다 털렸는데 <laughs> 아, 미세먼지도 없고 좋네요. 아무튼 안개 때문에 좀 걱정이 되었고, 뭐 오늘 굴업도는 다이렉트로 가지는 못했지만 덕적도와 인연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저렇게 이쁜 친구가 소리를 내는 것도 듣고, 아무튼 좋습니다. 내리막길이라 좋죠. 뭐 이렇게 조금씩 가다 보면 금방 웃을 날이 옵니다. 이정표에 서포리 해변, 밧지름 해변 계속 나오는데 덕적, 오, 중학교 고등학교구나. 아, 초중고. 초중고가 한꺼번에 있습니다. 섬에 있는 학교라서 정말 친하겠다, 애들끼리 다 같이. 밧지름 해변이 한 번 더 나왔고, 와, 돌로 된 이정표까지. 밧지름, 사람이 집단으로 살던 진리 부락에서 떨어진 곳에 위치한 부락이라 하여 박줄음이라 불리우다가 변음되어 밧지름이라 불리우고 있다. 진일리. 저기 흑염소가 저를 뻔히 쳐다보네요. 풀냄새 좋다. 다 왔다, 다 왔어.
매. <laughs> 고마워, 답장해줘서. 매. 잘한다 너. 너무 이쁘게 폈네요. 수국철이 다가오네 또. 네, 다 왔어, 다 왔어. 와, 대파 아니야? 양파인가 보다. 와, 라면에 넣으면 맛있겠다. 양파네, 양파. 밧지름해변. 오, 여기가 지름길인가 봐요. 150m. 오, 고마워. 도로가 끝이 없어서 해변이 언제 나오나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렇게 지름길이 있네. 저긴가 보다. 저 소나무. 맞네, 맞네, 맞아. 뭐야 이거? 아, 길이 있네요. 있어. 길이 없는 줄 알고 깜놀했으니 뭐해요. 와, 사람들이 안 다니는 길인가 보다. 뺑 돌아서 가야 할 길을 그래도 이렇게 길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샛길이 끝났고, 이런 거 따서 끓이면 쑥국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다 쑥 같은데? 와, 여기 쓰레기 버리는 것도 있고 정말 좋네요. 그래도 나름 해변이라 사실 수영까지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샤워할 곳이 없죠. 백패커라서. 소나무 보호지역. 물놀이 금지고요. 물놀이 금지야? 여긴가 보다. <gasps> 정말 좋네. 좋다. 네, 오늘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백패커가 보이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밭지름에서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백패킹을. 근데 오늘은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괜찮습니다. 그늘 때문에 타프 칠 필요도 없고 바람 솔솔 불고, 와, 땀으로 다 젖었지만 기능성이니까 마르겠죠? 경치 좋고 파도 소리. 확실히, 확실히 섬이네요. 확실히 섬이야.
좋다. 먼저 텐트를 치고 쉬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맑지만 바람이 바닷바람이라 세요. 그래서 언제 또 기온이 내려갈지 모르고 바람의 세기가 강해질 수도 있으니까. 개수대는 저기 하나랑 여기 하나가 있는데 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죠. 오, 엄청 잘 나오네. 대박 대박. 신라면 김치 됐어요. 딱이에요. 지금 만두라면, 그리고 김치, 집에서 싸온 김치, 그리고 집에서 씻어온 상추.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주 한 잔에 먹어볼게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첫 잔은 버리고 혼자 캠핑을 해요. 이거 굴업도까지 가지고 가서 먹어야 돼서 아껴 먹어야 돼요. 예전에 저는 술을 정말 좋아했어요. 술을 뭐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시작하면 아침에 집에 가고 그랬는데 간단히 1, 2차까지만 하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깔끔하고 맛있네요. 가끔 혼자 오면 좋은 것 같아요. 생뚱맞게 이쁜 다리가 있네요. 바다 쪽으로 이어지는. 설거지를 대충 하고 나왔어요. 비조봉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지도 보니까 비조봉을 찍고 서포리 해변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저렇게 색깔이 이쁜 새가 있을 수도 있... 희종인 것 같은데 처음 보네요, 저런 새. 가다가 새삼스럽게 이런 새싹들이 너무 이뻐서 와, 이렇게 이쁜 장미가 야생에서 기분이 좋아진다. 너 때문에 고맙다. 비조봉을 가는 등산로를 찾지 못해서 그냥 이렇게 차도에 갓길을 이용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서포리 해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비로봉을 찍고 내려오는 걸로. 오, 드디어 서포리 해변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포리 해변인가봐요. 와, 입구 좋다. 와, 아, 확실히 여기가 좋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는 이유가 있군요. 아, 좋네. 자, 이제 해송산책로를 걸어볼게요. 와, 진짜 근데 소나무가 정말 멋있구나. 이런 시골 풍경들이 정말 아름답군요. 와, 칠면조 아니야? 안녕. 여기가 등산로 입구래요. 얼마나 사람이 안 다녔으면 길인 줄 몰랐어요. 바로 옆에 집이 있고 막다른 길이 나와서 깜짝 놀랐네. 근데 이렇게 지금부터는 길이 보이네요. 오, 진짜 사람이 많이 안 다니나 보다. 여성분들은 이렇게 혼자 다니실 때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비조봉 0.7km. 진짜 0.7이면 금방 갑니다. 쫄 거 없어. 0.7이면 진짜 금방 가. 이 길이 되게 스산하면서도 굉장히 이쁘네요. 요정이 나올 것 같고. 작은 산이지만 인적이 드물고 굉장히, 굉장히 울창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음지가 많아서 이런 고사리류의 식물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등산은 지금 짐이 전혀 없기 때문에 바람막이를 허리에 메고 하고 있는데 할만합니다. 땀은 당연히 나지만 이따가 공용 화장실에 가서 거미줄이 그리고 인적이 드물어서 좀 낫네요. 거미들아, 미안하다. 너네 집을 의도치 않게 파괴하고 다니고 있네. 미안하다. 요즘에 기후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아요. 정말 거미줄이 너무 굵다. 온실가스 탄소 배출 100년 만에 인류가 지구 평균 온도를 1.5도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작년에 최초로 1.5도의 선을 깼다고 하는데, 그리고 매년 기록을 갱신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여름도 굉장히 더울 거고, 자꾸 스콜성 기후가 우리나라에서도 나타날 거고, 제주도에서는 이미 열대어들이 많이 보이지만 더 많은 열대어들이 발견되고 그러고 있대요. 심각하죠. 산호초도 다 죽어가고 있다고 하고, 과연 우리가 무엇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개개인이 그냥 문제의식을 갖고 아주 조그만 관심 정도면 그냥 일상에서도 작은 실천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정말 우리가 환경운동가 급으로 실행을 할 순 없지만 그래도 작은 노력은 개개인이 한다면 그래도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물티슈 쓰고 저도 일회용을 많이 사용하고 하지만 그런 것들도 두 번 쓸 거 한 번 쓰고 세 번 쓸 거 한 번 쓰고 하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지 이런 그냥 평소에도 우리는 쉽게 접할 수 있는 이런 자연들이 좀 새롭게 다가와요. 더 감사하고 더 아름답고 진짜 있을 때 잘하고 싶은 느낌?
임계점이 얼마 안 남았다 혹은 다다랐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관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관심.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 그거에 따라서 인류의 방향이, 인류의 미래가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주절이었습니다. 막판에 좀 가파랐어요. 그래서 밧줄도 있고. 비조봉 첫 이정표를 만났습니다. 암석지야? 아, 여기야. 오. 안개가 다 걷히진 않았어요. 미세먼지는 오늘 분명히 이 지역은 좋다고 나와 있거든요. 와, 아름답다. 와, 멋있네. 이제 5월 말이기 때문에 굉장히 덥네요. 그래서 오늘 땀 흘린 거는 저의 박제 개수대에서 이제 등목하고, 저밖에 없으니까 등목하고 그러고 자야겠어요. 그럼 비조봉으로. 방금 진짜 깜짝 놀랐는데 여기 흑염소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laughs> 풀을 뜯고 있네. 나 멧돼지인 줄 알고 멧돼지 출몰 지역 표지판이 몇 개나 있었거든요. 쟤네들이 알아서 여기 산에까지 올라와서 저렇게 뛰어나는 거야? 와, 처음 본다 이런. 이렇게 산에 야생으로 뛰어다니는 건 처음 봤어요. 뭐 아마 저렇게 풀 뜯어 먹다가 집으로 돌아가겠죠? 뭐야, 어디 갔어? 벌써 내려왔어? 저기 있네. 저기 있습니다. 제가 시야에 보이면 그냥 바로바로 도망가네. 귀엽네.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다들. 와, 다 나를 쳐다보고 있어. 열댓 마리가. 와, 무섭다. 너네가 다 같이 쳐다보니까.
와, 진짜 조용하고 빠르다. 오, 낙오자. 너도 빨리 따라가. 제가 거리를 좀, 와, 벌써 저기까지 갔어. 대박. 나도 비조봉을 가야 되기 때문에 미안하다. 좀 이따 보자. 안녕. 어휴, 해치지 않는데 엄청 놀라서 도망가네. 와, 멋있네요. 아까 봤던 풍경이지만 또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네. 멋있다. 흑도. 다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는 정자를, 전망대라고 해야 되나? 되게 멋있게 지어놨네. 와우, 여기 위에 지어놨구나. 오, 대단합니다. 저기 국사봉이었나? 여기보다 더 높은 그런 봉우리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아까 보았던 흑도가 여기 있고요. 저게 문갑도, 저게 문갑도, 흑도. 제가 비박하고 있는 밧지름 해수욕장, 그리고 저는 서포리 해수욕장에서 올라왔고. 오, 이쪽이 더 멋있다. 소야도. 와, 멋있다. 저기가 제가 묵고 있는 곳입니다. 맞네. 음악 한 곡만 듣고 내려갈게요. <laughs> 너무 얕은 거 아니야? 땀 너무 많이 나는데 보람 있습니다. 아무튼 좋네요. 너무 귀엽다. 여기에 둥지가 있구나. 되게 신기한 장면인데 같은 종의 개미가 한 마리를 업고 어디로 가고 있어. 부상당했나? 진짜 전후의 현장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갔으면 좋겠다. 내려가는 길이 굉장히 가파른데 이렇게 길이 막힌 곳도 있어요. 관리는 안 돼 보이는 산입니다. 숙여서 가야겠네. 가파르기 때문에 내려가는데 조금 더 부상에 유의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드디어. 그래, 아까 여기 공사 현장 여기로 등산로가 찍혀 있어서 못 들어오고 그냥 차도로 갔는데 여기가 등산로였군요. 공사한다고 아예 입구를 막아놨네. 무슨 안내조차 없이. 너무한 거 아니야? 안내도 없이 막아놓고. 옆에 아저씨 두 분이 왔는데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말 걸기가 쉽지 않네요. 네, 그냥 두 분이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밤늦게 고성방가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안개 속의 달, 나름 운치 있네요. 이제 텐트 안에 들어가서 잘 준비해야겠다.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어느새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오늘은 많이 걸어서 그런지 굉장히 피곤합니다. 내일도 피곤할 것 같긴 한데 빨간 진드기가 굉장히 작은 크기인데 꽤 많네요. 그래서 제가 진짜 살생을 잘 안 하는데 잡고 있어요. 너무 많아서. 지금 배낭을 안에 들여놓은 상태인데, 텐트 안에 들여놓은 상태인데 빨간 진드기를 이렇게 한 공간에서 많이 본 건 처음입니다. 그동안 제가 못 봤을 수도 있는데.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게 고프로가 조금 오래됐는데 이제 리튬 배터리 수명이 다 됐나봐요. 이제 많이 부풀어서 방전이 자꾸 되네요. 이거 포함해서 두 개 있는데 내일 굴업도 촬영까지 무사히 할 수 있기를 아껴 써야겠어.
저는 한동안 못했던 어제부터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불만이 많아지거나 내 자신에게 실망했을 때, 그럴 때 쓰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처한 상황이 굉장히 불만족스럽거나 아니면 남의 떡이 커 보이거나 그리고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이 되거나 할 때 굉장히 나의 삶을 감사하게 여기는 것만으로도 극복이 된다고 생각해요. 감사할 수 있는 거지만 내가 지나치고 있던 것들을 적어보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다시 그런 상황이 와서 어제부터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내일 11시 20분에 떠날 거기 때문에 8시에, 오전 8시에 일어나겠습니다.